안녕하시마. 실시간의 킨 다주입니다. 주. 맨날 댓글에 있던 거 나도 쓰게 가르쳐달라는 말투야. 이쁘게 좀 말하시지. 아, 제가 직접 만든 거라서 제 출처겠죠? 아, 저 깜빡거리는 거 아이폰이 아닌 이상 직접 사야 돼요. 아이폰은 무료고 아이폰이 아니면 유료기 때문에 공유 못 해드려요. 제가 만들어서 공유를 거부했는데 공유하는 게 의무도 아니고요. 님처럼 재촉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거든요. 유나야, 그거랑 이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어쨌든 잘 가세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빡치는 일이 많냐고. 그럼 님이 다주예요? 그럼 커뮤에 올려보실래요? 아니다. 내가 실시간에 영상에 구독자에 다 증거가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네. 아, 뭐 자문자답 중인가? 문제 내고 님이 먼저 맞췄으니까 내가 서칭이라고요? 근데 님 채널 동영상도 없고 활동도 안 하시네? 이건 뭐죠? 아니, <laughs> 잠시만. 뭐냐? 할 거면 제대로 튀든가 다 가르쳐 주시고 갔네. 뭐 저격하지 뭐. 하, 님 옥하죠? 첫 번째로 그 말하시면 괜찮으셨을 텐데 운도 안 좋으셔라. 맞춤법도 틀려. 구초가 뭐예요? 어, 네? 연예인님이 왜 눈앞에? 와, 태세전환 봐라. 근데 연예인이 왜 내 실시간에.
어머어머, 그러네요, 올리브님. 이건 우리나라에 알리면 무기징역 수준인데 한번 올려봐요. 네, 그건 둘째치고 연예인님이 아니라 유나야 멋져. 아, 맞다. 만약 연예인이 아닌데요? 라고 말하면 욕을, 어우, 심각해. 어? 연예인님 프로그램 생방송하고 계시던데? 그래서 나가셨나봐요. 그럼 슬라임 판매해보도록 하죠. 이거 기본 오천 원부터. 아, 아쉽네요. 다른 분? 이거 폼볼 이천 원이고 풀 세 종류 들어갔는데 총 오만 원인데 삼백 원이요? 아우, 몰라 몰라. 패스하고 티엠아이나 할게요. 일단 시험 이 주 반 정도? 대충 삼 주 남았는데 이번에 시험을 좀 잘 치면 폰을 바꿀 수도 있지만 그럴 리는 없을 것 같네요. 또 이번에는 영어 백 점 하고 수학 팔십 점 좀 넘어봅시다. 한문은 외우고 국어도 외우고 과학도 외우고 <laughs> 역사도. 네, 안 될 것 같죠? 아니야, 될 거야. 아마도. 뭐 공부하면 잘하겠죠. 전 저를 믿어요. 그럼 다주입니다. 다주였습니다. 다주, I love you.